두근두근 연애고사 신문 십답 쉐어하우스. 오늘은 우리의 일 주년 꽁냥꽁냥 러브 러브. 우리의 추억 다 기억해?
당연하지. 이건 뭐야?
뭐긴 뭐야. 재미로 만든 우리의 추억의 신문 십답이지. 다양한 사이즈의 라벨, 다양한 펜, 색지. 서로에 관한 질문을 작성해주세요. 첫 키스의 장소, 뭐 이런 거. 그리고 각각 질문에 정답을 작성해주세요. 그 정답들을 라벨로 가려주세요. 그 붙여놓은 라벨 위에 답을 작성하고 같이 뜯어보면서 답을 맞춰보는 거죠. 이렇게요. 바보야, 기억 안 나?
아, 알지. 어, 어디였더라? <laughs>
십 분 후. 좋았어. 우리가 처음 데이트한 장소는
가로수길.
맞았어. <laughs> 목걸이 정답. <laughs> 와, 많이 맞히네 우리 자기. 와,
잘 기억하지? <laughs>
첫 키스 장소 여기 아닌데. 정답을 맞출 땐 신중하세요.